안녕하세요, 해백입니다. 난주들 그동안 약 넉 달 정도 시간이 흘렀습니다. 아주 천천히 천천히 키우는 과정에서 그래도 시간은 흘러서 많이 자랐습니다. 까만 흑자의 느낌을 계속 가지고 있어요. 색깔이 변한 애들도 있고 호독이 된 애들도 있는데 까만 애들이 여전히 많습니다. 가능한 수온을 안 높이기 위해서 수조를 좀 자꾸 덮어놓는, 그래서 아마 그것 때문인 것 같습니다. 놔뒀으면 벌써 지금 다 빨개졌을 텐데 여하튼 그 결과는 뭐 두고 봐야죠. 오늘 날이 흐리지만 그래도 환수도 좀 하고 오랜만에 수조도 한 반쪽 정도 닦고, 열심히 관리하고 녀석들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좀 더 어떤 특징 있는 녀석을 만들려고 노력했는데 뭐 몇 마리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 이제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나름 특징 있는 녀석들, 저는 이것을 종어라고도 말을 할 수 있겠어요. 머리 발달에 좀 점을 좀 주고, 계속 보고 있습니다. 망가지더라도 계속 갈 녀석들이겠죠? 예. 같은 조건에 같이 먹여도 혈이 다른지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. 여전히 꼬리에 불안감을 많이 가지고 있고, 뭐 사실 망가진 꼬리지만 계속 관심을 갖고 봅니다. 저 망가진 꼬리가 과연 어디까지 망가질까? 뭐 지금 뭐 마리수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. 예, 그리고 지금 저 머리에 탄은 정말 잘 발달할까? 예, 이거를 버린다면 저런 머리를 가진 소질의 종어를 못 갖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
그래서 결격사유가 있어도 얘는 그냥 결과를 좀 지켜보는 그런 아이입니다. 중간에 병이 한번 와서 조금 안 좋았는데 그냥 자연 치유가 됐어요. 지금 상당히 건강하고 잘 치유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왼쪽 가슴 지느러미에 아직도 좀 붉은색의 어떤 뭐 피피기가 도는데 전혀 무리 없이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. 뭐 밥도 좀 많이 먹고 호독이죠? 네, 그렇습니다. 아, 등선도 보여주네, 친절하게. 예, 이 녀석도 머리의 특징이 아주 강해요. 어휴, 배 빵빵한 게 그냥. 꼬리도 뭐 그냥 봐줄만 하고요. 좀 비례는 좀 짧은데 이건 더 성장을 해봐야 좀 알 것 같고, 예, 이 녀석은 특이하게 아가미에 살이 좀 붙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그 특징인 것 같아요. 붙으려면 붙고 안 붙으려면 안 붙고, 조절을 하지만 조절은 해야 되겠죠. 예, 근데 뭐 이제 저런 것들도 몸이 더 커지고 그 머리가 다른 부분이 더 발달하면서 또 이제 무늬가 나오고 그런다면 뭐 얼마든지 뭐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일 테니까. 머리 위에는 뭐 좀 짱짱막하긴 한데 뭐 많이 자라주겠죠, 뭐 길게. 얘도 머리가 나름 좀 긴 녀석인데 탄이 좀 더 길어졌으면 참 좋겠어요. 예. 어떻게 될 녀석일지. 일단은 뭐 종호감이겠죠? 종호도 쓸 것이고, 암컷이냐 수컷이냐 그것이 문제인데, 몸매를 봤을 때는 암컷 좀 짧아서. 근데 얘네 엄마가 좀 길쭉하거든요. 근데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참. 하여튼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옷을 좀 잘 입었으면 좋겠어요. 얘도 뭐 비슷하죠? 머리 발달이라든지. 네, 체형은 조금 좀 다듬어진 느낌이랄까요? 꼬리도 예쁘고 그냥 뭐 나름 탄탄하니 그냥 뭐 관상용으로는 상당히 훌륭한 것 같습니다. 뭐 앞으로 성장도에 따라서는 종호도 될 수 있겠고, 머리 발달이 나름 마음에 들어요.
충분히 발달할수록 더 멋있는 모습을 보일 것 같고, 예, 홍백을 입기를 간절히 바라는데 모르겠어요. 어떨지. 열심히 기르고는 있습니다. 앞서 보여드렸던 녀석들에 비해서 좀 길죠? 예, 얘가 지금 형제 중에 제일 큰 아이입니다. 지금은 뭐 민숭민숭한데 얘는 이세어 때 거의 20cm 육박할 거예요. 지금은 진짜 민들민들합니다. 홍백의 냄새가 살짝 나는데, 네, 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이런 애들. 특징이 없어서. 근데 이런 애들이 시간을 두고 키우면 제 할 짓 다 하더라고요. 머리도 뭐 나름, 배도 나름, 밑통, 꼬리, 뭐 별로 빠지는 데가 없습니다. 하지만 제가 느끼는 원하는 그런 매력은 없지만, 뭐 큰 난주를 원하시는 분들, 뭐 그런 경우라면 또 얘기가 좀 달라지죠. 하여튼 뭐 얘도 한번 가보려고요. 머리가 올라가고 그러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예. 아마 한 7cm 정도 될 것 같아요. 예.
섭섭해서 밥 먹는 걸 좀 찍었습니다. 이제 슬슬 짱구가 좀 많이 들어가요. 한 20마리 정도 되는데 10개 정도 주죠. 천천히 먹는 것 같아요. 천천히. 한 20분? 네. 차분하게 먹고, 환수는 이틀에 한 번 정도 합니다. 매일은 안 해요. 아직 이제 얘네들 키울 정도의 짱구는 있으니까 다행히도 아주 다행스럽습니다.
자, 이 중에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 얼마나 나올까? 여러분은 어떤 녀석이 마음에 드시는지. 얘 멋있죠? 이놈도 괜찮고.
이렇게 난주들이 잘 자라갑니다. 이상 하백이었습니다.